세계 최고 명당 우리 하늘궁에 온 걸 축하합니다. 내가 어제도 이야기했지만 연생연멸이라고 그랬죠? 네. 우리는 태어나서 죽고 또 태어나서 죽고 반복한다고 그랬죠? 네. 근데 여러분들은 하늘궁을 왔기 때문에 연생연멸인가 연생연천인가?
연생연천.
그러니까 아무리 세계적인 유명한 대통령이나 재벌을 만나도 다시 윤회해야지.
네.
근데 여러분들은 윤회를 졸업한다는 거 축하합니다. 불교에서는 이것이 있으므로 저것이 있고 저것이 있으므로 이것이 있다. 이렇게 이야기하죠.
네.
인연인과라고 이야기하는 건데 이것이 있으므로 저것이 있는데 이것이 없으면 저것이란 말이 있을 수 있나?
없습니다.
저것이 없으면 이것이란 말이 있을 수 없죠?
네.
그러니까 불교에서는 인간이 다 하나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야. 알았죠?
네.
그래서 불이법이다. 둘이 이게 있으면 저게 있고 저게 없으면 이게 없어져. 또 이게 없으면 저게 없어. 그러죠?
네.
그러면 서로가 최초의 이름은 이것과 저것이야. 왜? 근데 그게 둘이 이상 있을 때 이름을 지어야죠.
네.
그러니까 허경영이다 누구다 이렇게 이름을 짓는 거야. 둘만 있을 때는 이름 지을 필요 있나?
없습니다.
이것과 저것. 그러죠?
네.
근데 이것이 없으면 저것은 없어. 선이 없는데 악이 있나? 악이 없는데 선이 있나?
없습니다.
없죠?
예.
그러니까 이게 깊이 들어가 보면 불교에서는 이 브라만이라는 건 결국은 이것과 저것이 없다는 거야. 그래서 인도는 불교 국가가 아니고 무슨 국가죠? 힌두교 국가죠? 그러면 힌두교는 모든 게 신이야. 사람이 만들 수 없는 건 전부 신으로 인정해. 그러니까 사람이 달을 못 만드니까 달도 신이야. 태양도 신이야. 보이는 것마다 소도 사람이 못 만들어. 소도 신이야. 그러니까 신이 수십억 개야. 인도는. 알겠죠?
네.
그러니까 인간이 만들지 못하는 건 저 나무도 신이야. 뭐 우리도 옛날에 나무를 신으로 모실 때가 있었죠.
네.
나무 앞에 가서 절도 하고 크리스마스 추리가 한국에서 시작된 거야. 무당나무, 나무에다가 막 주름주름 매달아 놓은 게 우리가 최초로 한 거야. 알죠?
네.
그래가지고 그게 유럽으로 넘어와서 크리스마스 트리가 된 거야. 그죠? 시골에 가봐 무당나무 가면 막 실이 막 매달려 있죠. 뭐 여러 가지. 크리스마스 트리 비슷하게 생겼죠. 그런데 그런 것이 인도에서 나와가지고 석가모니가 인도 힌두교를 정반대로 뒤집어 엎어버렸어요. 그래서 이것도 신이고 저것도 신이다. 근데 석가모니는 제법무아다. 알았지? 아트만이라는 게 모든 것은 인간이 자기 자신의 아트만이 있다. 자기 안에 아트만이 있다. 이걸 우리는 그걸 자기 아상이라고 그러는데 아트만은 신의 지배를 받는다. 이게 아니고 아트만 자체가 전부 신이다. 고유한 신이다. 이게 인도의 사상이야. 근데 석가모니는 그게 둘이 없다. 제법이 무상이고 무아다. 그러니까 힌두교를 완전히 부정해버려요. 신이 어디 있냐? 모두가 다 없는 거다. 제법이 무상이다. 제법이 무아다. 이래버리니까 인도에 있는 종교와 이 석가가 좀 반대가 됐죠. 그래서 석가모니가 결국은 추방되는 거야. 그래서 인도는 불교가 없어지고 북쪽으로 도망을 가고 또 어디로 도망갔어요? 스리랑카로 도망갔죠? 전부 바깥으로 도망가고 인도는 힌두교가 그대로 지배하고 있어요. 알았죠? 그래서 우리가 인도가 지향하는 거, 뭐 인도는 네 가지 계급이 있잖아. 브라만, 크샤트리아, 바이샤, 수드라. 이 네 계급이 사성제 계급이라고 해요. 이 네 계급이 지배하는데 석가모니는 이 네 계급을 그렇게 인정을 안 해. 알았죠? 자기 마음먹기 따라서 계급은 없는 거다. 그래서 말하자면 인도 사람을 해방시키는 불교를 내놨는데 그게 아시아에서 히트를 치다가 사라져가고 있어. 알죠? 이제 내가 오니까 그게 필요 있나?
필요 없습니다.
그런 철학적인 거는 여러분한테 내가 공부로는 가르쳐줘. 지금도 가르쳐주잖아. 지금도 가르쳐주는데 인도에서 가장 인도가 그걸 뭐라고 해야 여러분들이 알아듣나? 그러니까 인도의 사상은 우파니사드 사상이야. 우파니사드 사상. 그러니까 이 우파니사드 사상이 여러분한테 이야기해 준 대로 범신론이야 말이야. 범신론. 범신론이니까 모든 게 신이다.
그러니까 아트만은 많은 신들로 구성되어 있다. 이래가지고 인간은 아트만이고 범신이 있어가지고 그 신과 연계가 있다. 이게 인도의 이슬람이야. 힌두교예요. 그러면 이 인도의 힌두교가 석가모니는 이 모든 범신론이 존재하지 않는다. 오직 내 마음이 그거를 결정한다. 알았죠? 그래서 마음이 결정한다고 그랬다고 궁극적으로 이 문제가 해결되나? 안 되죠? 그래서 내가 딱 와서 석가모니, 공자, 또 뭐 이 인도의 브라만, 모든 힌두교, 이슬람, 이 종교들의 문제점이 내가 해결해 버렸어. 왜 해결했냐? 그 사람들이 사물을 보고 전부 신이라고 그랬는데 그것은 내 세포야. 그 내가 한마디 하면 이게 알아들어 못 알아들어? 이 돈이 내 말 알아들어 못 알아들어? 다 알아들어요. 근데 그들은 이거하고 안 통해.
네.
인도의 우파니샤드가 이거하고 통하나?
통해요.
안 통하는 거야. 그럼 그 사람들은 이론상으로만 전부 신이다. 그래서 그게 신인지 증명을 못해. 내가 와서 증명하죠? 네. 모든 만물은 신이 아니라 내를 알아보고 내가 만들어낸 거에 종속돼 있는 거야. 알았죠? 네. 근데 신인의 말 한마디에 왔다 갔다 하는 것들을 그들은 전부 신이다. 이렇게 한 거예요. 그러니까 석가모니도 한 수 더 나갔죠. 그건 신이 아니야. 우리 마음이 그보다 먼저야. 이래가지고 제행이 무상이다. 제법이 무하다. 아트만이 어디 있어? 제법이 무한데. 그래. 거기에 무슨 불화만이 있고 뭐가 있겠냐 이거야. 이래서 인도에서 석가모니 사상이 잠깐은 힌두교하고 반대가 되니까 떴단 말이야. 떴는데 한반도 온 다음에 내가 왔죠. 그 내가 올 때까지는 그게 여러분들한테 교육이 됐어. 왜? 좋은 게 인연인과 윤회방패는 지 마음속에 따라 지 결과가 이루어진다. 알겠죠? 그러니까 연생연멸이 석가모니의 사상이니까 맞는 말이야. 자기 마음에 의해서 지은 그대로 간다. 그것이 무슨 신이 따로 있냐. 이게 석가모니의 무신론이야. 알았죠?
네.
석가모니, 여러분 관세음보살 이런 건 석가모니가 만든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보현보살, 관세보살, 지장보살, 군다리보살 수많은 보살을 만들었지. 알았죠?
네.
보살은 보리살타를 줄여서 보살이라고 그러는데 이 보리살타의 반대가 뭐예요? 보살의 반대가 번뇌야. 번뇌. 번뇌 반대가 보리야. 근데 번뇌적 보리야. 석가모니 말대로 하면 알았죠? 번뇌가 바로 보리고 보리가 바로 번뇌야. 그 어디서 와? 마음에서 오죠? 오늘 토요일이라서 길게 못해요. 그래서 일요일이라 번뇌가 바로 보리다. 알았죠?
네.
그러니까 번뇌가 보리니까 보리가 별것도 아니야. 우리의 걱정하는 거 이게 번뇌야. 근데 그 번뇌를 보리래. 그러니까 번뇌가 있으니까 보리를 알게 된 거예요. 맞아, 맞아. 그러니까 이 세상은 번뇌 때문에 발전한 거야. 맞죠?
네.
그러니까 번뇌적 보리야. 맞아, 맞아. 맞죠?
네.
그래서 불교는 이원법을 쓰지 않으려고 그래. 즉 번뇌와 보리가 같다. 생각사가 같다. 맞아, 맞아. 그러니까 모든 두 가지가 부자와 가난한 자가 같다. 이게 전부 같은 거예요. 그래서 이게 하나로 통일한 게 석가모니야. 알았죠?
네.
그런데 내가 와보니까 그것도 틀리네. 알았죠?
네.
나는 모든 거와 궁합이 맞는데 여러분은 안 맞지?
네.
그게 틀린 말이야. 알았지? 그래서 가장 훌륭한 말이 통일장이야. 알았죠? 그러니까 신을 다른 말로 말하면 통일자야. 통일자. 알겠죠?
네.
신인지 아닌지 증명하려면 저기 있는 꽃하고 저기 있는 계란이 날 알아봐야 돼. 근데 여러분은 누군지 못 알아봐. 이름 대봐요. 그러죠?
네.
그러니까 신인한테 여기 오면은 연생연천. 바로 여러분은 백궁천보로 직행하는 거야. 알았죠? 신을 움직일 수 있는 유일한 게 인간이야. 알았죠?
네.
근데 인도 사람은 신이 인간을 움직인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알았죠? 인간이 신을 움직이는. 여러분이 봐, 하늘궁 오니까 내 만나잖아.
네.
근데 어떻게 왔어? 복을 지어가지고. 짓다 보니까 나를 만나게 된 거야. 나를 만나가지고 나한테 움직여. 나를 이리 와주세요. 뭐 이러면 내가 축복도 주고 그랬잖아. 그러니까 인간이 신을 움직이는 거야. 맞아, 맞아. 근데 신이 인간을 움직이는 게 아니에요.
네.
내가 수동태로, 신은 수동태로 그랬죠?
네.
신은 인간을 만들어 놓고 타치를 안 해. 살 수 있게만 해놨어. 그러면 여러분들이 신을 착하게 살면 이렇게 만나게 되는 거야. 잘 만났죠? 그래서 이것이 없으면 저것도 없어. 맞아, 맞아. 그러니까 무도 아니고 유도 아닌 곳이 있어. 무도 아니고 유도 아닌 곳이 있다 이 말이야. 알겠죠?
네.
무도 아닌 무가 또 있고 유도 아닌 유가 또 있다 이 말이야. 그 세계가 천국이야. 알았죠?
네.
그러니까 이 세상은 무와 유로 쪼개지니까 석가모니도 착각하고 여러분들도 착각하고 전 세계인이 내가 오기 전까지는 혼미한 상태야. 종교가 있으나 마나 전쟁은 전쟁대로 하고 사람은 사람대로 죽여. 맞죠?
네.
내가 왜 이런 말을 하냐? 오늘 시간 없으니까 빨리 끝내야 돼. 우리가 월남전쟁에서 10년간 죽은 군인이 5,000명이에요. 맞죠?
네.
그런데 1년에 우리나라에서 생활고로 자살하는 사람이 15,000명이에요.
아이고.
이게 말이 됩니까? 그러면 10년이면 15만 명이 죽은 거야. 이건 전쟁도 아니고 이건 6.25 사변이 아니고 가만히 있는 나라에서 이렇게 많은 사람이 죽는데도 들먹거리는 사람도 없고 그냥 남의 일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소위 조용하게 죽어나가는 사람이 많아요. 그래 안 그래?
맞아요.
뭐 교통사고로 죽는 게 아니야. 자살하는 사람. 알겠죠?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자살 많이 하면 안 되죠?
네.
하루에 자살자가 40명이야. <laughs> 그래서 43, 365를 곱해봐. 이거요, 무엇 때문에 죽느냐? 국민배당금 줘야 돼. 한 사람당 18세 이상 150만 원씩 주면 죽을 사람 없어. 도시락 먹으러 안 와. 아, 그래 안 그래요? 그리고 또 중산층까지는 은행에 융자를 빌려가도 이자가 없는 무이자 융자를 실시해버려. 그래 안 그래? 좀 돈 많이 버는 기업들, 사업 크게 하는 사람들이 세금, 은행 이자 내면 되지. 왜 서민들한테 이자를 곱빼기로 막 연체 이자를 막 받아가? 그래 안 그래? 그럼 우리 살림살이가 절단 나는 거예요. 알았죠? 요런 두 가지만 해버리면 여기가 바로 낙원이야, 낙원. 알겠죠? 그리고 우리 인간들은 큰 욕심이 있는 게 아니야. 기본적인 거에 시달리는 거야. 기본적인 거에. 그거 나라가 하나 해결 못 해줘. 내가 할 수 있겠죠? 네, 그래서 나는 노아는 방주를 100년 전에 만들었죠?
네.
나는 이미 저출산을 30년 전에 시작해야 된다 뜨던 사람이야. 맞아, 맞아.
네.
지금 뭐 저출산 비상령을 내렸죠?
네.
이 저출산 비상이 이렇게 올 줄 알았어. 근데 방주나 저출산 문제는 닥쳤을 때는 만들 수 있나 못 만드나? 어떻게 비가 막 꺽대같이 오는데 배를 언제 만들어? 100년 동안 만들어가지고 대기해야 살아남는 거예요. 맞죠?
네.
저출산도 갑자기 군인이 12만 명이 줄었어. 5년 동안에. 앞으로 5년 동안에 군인 수급에 어마어마한 차질이 생겨. 이거 어떻게 해결할 거예요? 그런데 인간이 금방 만들어내면 금방 군대 가나? 20년을 기다려야 돼. 20년을. 그럼 20년 동안에 나라가 군대 전쟁 나면 어떻게 할 거예요? 알았죠?
네.
내가 이렇게 미리미리 이야기하는 이유가 있겠죠?
네.
특히 인구 문제는 내가 이야기했을 때가 딱 중요한 때여서 30년 전에 결혼하면 1억 주자. 이 사람은 남의 결혼하는데 왜 1억을 줘야 되냐? 두고 봐라. 앞으로 장가 안 가는 게 붐이 일어난다, 이 사람들아. 일어나서 안 일어나서요? 그것만 붐 나는 애 낳는데 3천만 원 주자. 어머, 애도 앞으로 안 낳는다니까 웃기네. 지금 정관수술하라고 예비군 훈련 안 받게 하는데 당신은 애 낳아야 된다고 떠드냐? 반대지요. 그때 내가 맞아 안 맞아? 내가 예비훈련을 받으러 가니까 정관수술하래 허경영 씨. 아, 그러면 훈련 안 받아도 된대. 아, 이거 전부 줄을 서 있어. 정관수술 하나라고. 전부 수술하려고. 훈련 받기 싫어요. 그래가지고 거기서 계속 정관수술 해야 되니까 애가 태어나나? 애 하나밖에 없는 놈이 정관수술하고 자기 훈련 안 받으려고 정관수술 안 줄 서 있어. 너무 사람들을 그냥 불구자를 만들어버린 거야. 알겠죠?
예.
그래서 이런 거는 미래를 내다보는 정신이 아직 내 눈에 안 보여. 큰일이죠?
네.
그래서 신인한테 여러분이 오는 거는 복 터졌다는 거 알겠죠?
네.
인도의 우파니샤드에 대해서 내가 좀 이야기해 준 거예요.
예.
알겠죠?
예.
인도 철학과 신인과 비교해서 설명해 준 거야.
예.
오늘은 뭐 질문이 있으면 짤막하게 하고 뭐 있나?
아.
그 지금 저출산이 이제 계속 말씀하시기를 굉장히 많이 늦었다고 이제는 안 된다고 이렇게 말씀을 하시지만
아, 이제는 시기를 놓쳐버려서 불가능해.
예. 아,
아무런 대책 세워도 이루어지지가 않아.
예. 근데 불가능 예.
이제 그 길로 가야지.
그런데 이제 혹시나 그래도 33 정책이 또 몇 년 이내로 혹시 정말 잘 실현될 경우 그래도 좀 기적적으로 반등할 수 있을까요?
아, 신인이 직접 뭐 정치를 하기 전에는 불가능.
아,
인구 문제 해결은 불가능해요. 뭐 아무리 노력해봐야 안 돼. 시기를 지나버렸다는 거예요.
예,
인구 사이클이 있는데 이 사이클이 중간에, 자, 70, 내가 이야기했는데 70년대 베이비붐 시대가 와야 되거든.
예,
그럼 90년대 베이비붐 세대가 와야 돼. 20년마다 그 인구 사이클이 있어. 70년대 넘어가 버렸지. 내가 70년대 떠들었거든.
예.
90년대 넘어가 버렸지. 베이비붐 없었지. 그러면 2010년에 베이비붐 세대 있었나?
없었습니다.
없었잖아. 2030년에 베이비붐 세대가 있을까? 네 번을 건너뛰어버려. 네 번을. 베이비붐이 있어야 인구가 5천만 명이 유지되는 거야. 근데 이제 5천만 명이 절반으로 쪼개지게 돼 있지. 그럼 인구 꼴뱅이 나라로 바뀌어가는 거야. 그러다가 나중에 나라가 어딘가 흡수되겠지. 근데 신인이 와 있죠?
예,
내가 무슨 특단의 대책을 하겠지? 그거는 백궁에서밖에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왜 그러냐? 갈수록 먹고 살기가 어려워지니까 애 낳아서 키우는 사람만큼 병신이 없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기 하나라도 간신히 밥 먹고 살기도 힘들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왜 그러냐? 어머니 아버지 요양병원비를 부담하기 어렵다. 애 키울 돈이 어디로 들어가? 애 낳아야 될 사람이 부모 부양 요양병원비 부담도 해야 되지. 내 생활도 해야 되지. 그 애 어떻게 낳노? 장가도 못 가는 거야. 그 돈 때문에. 그러니까 이게 모든 사람이 부모가 요양원으로 가게끔 이상스럽게 되어가지고 돈 벌러 나가야 되잖아. 그럼 돈 벌러 나가려면은 부모를 맡겨야 되네. 그러겠지? 병원비, 요양병원, 요양요원비 들어가지? 자기 생활해야지? 불가능. 애 낳아가지고 교육시킨다? 돈이 많이 들어가잖아. 국가에서 도와주는 거. 도와준다고 해서 찾아갔더니 뭐가 그렇게 여기 가면 저 가보라고 저 가면 저 가보라고 그러고 저기 가면 저쪽 가보라고 그러고 들어봐서 애 안 낳는다. 그러고 자 그만둬버려. 무슨 이해가죠?
예.
애 낳은 사람은 뭐 준다고 그랬는데 가보니까 이쪽 부서에 가버려. 여기 가지고 저쪽 부서에 가버려. 다섯 군데를 왔다 갔다 하다가 나와버렸대. 말로만 혜택 준다고 해놓고. 그러니까 현금으로 팍 애 낳은 사람한테 줘야 되는 거야. 그래 안 그래?
알았죠? 네. 그런 복잡해가지고 자기 예산들은 자기가 전용해버리고 실제 산모한테는 1천짜리 하나 안 가고 그게 뭐예요? 돈은 1년에 몇십 조씩 썼다고. 이거 안 되는 겁니다. 네. 그래서 내가 나라에 돈이 없는 게 아니라 뭐가 많다고요? 도둑놈들이 많다. 이거 내가 한 말이야. 네. 지금 여의도 정치인들이 내 말 계속 써먹어. 네. <laughs> 써먹죠? 예. 아주 이것만큼은 내가 대한민국에 남겨놨어. 네. 알았죠? 네. 오늘 예물 올리신 분들 레벨 5 올라가라! 오늘 신규 모신 분 레벨 5 올라가라! 오늘 정회원 가입한 분 레벨 5 올라가라! 오늘 정회원비 정액하신 분 레벨 5 올라가라! 대천사는 10만원 이상이지?
네네.
회원비가.
네.
그리고 평회원도 10만원 하면 좋아요.
네.
이게 그거 해야 하늘궁을 나중에 지을 수가 있어.
네.
또 회비가 나와야 나를 갖다가 어디다 잡아 넣어놔더라도 하늘궁 돌아가 안 돌아가?
돌아가요.
그럼 내가 나올 때 여러분을 만나야지.
네.
나를 잡아넣은 업무가 없을 수가 없잖아.
네.
아무리 있어도 회원이 많아서 회비를 내면 돌아가.
네.
맞아 맞아.
네.
그리고 내가 없어도 여러분들이 저기 앉아서 강의 토요일에 해야 돼.
네.
그리고 그대로 돌아가는 거야.
네.
그 나를 잡아놓는 사람들이 내만 잡아놓으면 하늘로 가져갈 수 있대. 되겠어요?
안 됩니다.
우리는 정회원으로 똘똘 뭉쳐야 돼. 알았죠? 너무 명당자리니까 노리는 사람들이 많아. 저 호숫가, 저 마장 호숫가 노리는 사람 많겠지?
네.
이 하늘궁 이런 명당이 있는 줄도 몰라서 그 사람들은. 그런데 다 어떤 단체들이 노리겠지?
네.
그래서 내가 모함을 해서 감옥에 가서 있다 하더라도 언제든지 나올 수 있어 없어?
있어요.
나오면 여러분 또 만나야지.
네.
그러니까 신인이라도 여러 전략이 있는 거야. 밀려 들어가는 것도 선전이 돼. 나오는 것도 선전이 돼. 맞아 맞아.
맞아요.
어? 너무 걱정하지 말아요.
네.
또 우리가 함부로 들어가나?
아니요.
아니, 언론을 동원해서 있지도 않은 일을 있다고 막 떠들어대면은 내가 불리해지잖아. 그럴 때는 들어가 주는 거야. 또 들어갔다 또 나와. 그럼 우리는 대비해야 돼, 안 해야 돼?
해야 됩니다.
어? 신인이니까 절대 안 들어갈 거야 이러면 안 돼.
네.
그럴 때 여러분들을 시험하는 거야. 알았죠?
네.
내가 잠시 들어가는 것도 여러분을 시험하는 거야. 여러분들이 단결력을 보는 거지. 알았죠?
네.
그때 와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열심히 했는가 내가 보겠지?
네.
그게 더 중요해. 알았죠? 그러니까 정회원이 많으면 흔들림이 있을까 없을까?
없습니다.
내가 이거 많은 걸 하면서 은행 돈을 많이 썼죠?
네.
네.
그 이자가 있어. 알겠죠?
네.
근데 그런 이자는 여러분들이 토요일, 일요일 여기서 내 아닌 자들이 내 영상 틀어놓고 강의 들으면 되고 여러분 건축 헌금이나 이런 걸로 유지가 돼. 그러나 지금은 내가 다 벌어야 돼. 내가 직접 앉아서 다 벌어야 유지가 되잖아. 또 확장도 했고. 알았죠?
네.
또 이제 본궁 지어야 되고. 그게 본궁 짓는데 한 2천억이 있어야 돼. 그러죠? 그러니까 본궁은 멋있는 걸 지어야 될 거 아니야?
예.
우리 자존심이 걸려 있으니까 어떤 종교보다도 멋있어야죠.
예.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회원을 많이 가입해야 돼.
예.
정회원 비정회원 한번 레벨 오모 올라가라. 오늘 무료음식 후원 한번 레벨 오모 올라가라. 오늘 전화로 축복 100명배 건축원과 한분 레벨 오모 올라가라. 오늘 잡초 풀밭에 앉았던 사람 레벨 오모 올라가라. 풀밭에 앉아서 저 논 사람은 없겠지. <laughs> 축하합니다.